Practice 1. Search for truths about nature is science.
Search for truth. 진실에 대한 추구죠. 자연에 대한 진실. 자연에 대한 진실의 추구는 과학입니다.
It is a creative activity.
그것은, 즉 과학은 창의적인 활동입니다.
When one obtains a new insight into the working of nature, one is as much thrilled as, say, a painter or a sculptor when he creates a masterpiece.
자, 누구나 획득을 했을 때, 획득할 때 새로운 통찰력이죠. 어디를 들여다보는 거냐면 이 자연의 그 작용을 들여다보는 통찰력을 획득했을 때 누구나 as much thrilled, 그만큼 많이 감격을 합니다. 얼만큼이냐면 요만큼요. 화가나 조각가만큼요. 말하자면 say, say가 앞뒤로 이렇게 콤마가 있을 경우에는 말하자면 이렇게 번역되는데, 말하자면 화가나 조각가만큼 그만큼 많은 감격을 하게 됩니다. 언제요? 그가 만들었을 때요. 걸작을 만들었을 때. 여기서 그는 화가나 조각가를 말하는 거겠죠.
However, there is one major difference between science and the arts.
하지만 있습니다. 주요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과학과 예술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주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Scientific effort is cumulative and cooperative, whereas each artistic creation is complete in itself.
과학적 노력은 축적적이고 협력적입니다. 각각의 예술적 창조물이 완전한 반면에, 그 자체로 완성인 반면에 과학적 노력은 쌓여 나가야 되고 협력해야 된다는 거죠.
In science, every newly established fact, however insignificant it may appear to be at the time, and every new idea, however small, is bound sooner or later to contribute to major advances in our understanding of nature.
과학에서 모든 새롭게 정립이 되는 사실은 비록 그것이 <clears throat> 요 it은 새롭게 정립된 사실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것이 아무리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이렇게 되겠죠.
Appear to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근데 be동사가 온 이유는 이게 형용사니까요. 형용사는 be동사와 결합해서 쓰이죠. 그래서 그것이 뭐뭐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뭐인 것처럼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 당시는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모든 새롭게 그 구성이 된 그 사실은, 정립이 된 사실은, 사실과 모든 새로운 생각들은 아무리 작다 하더라도 be bound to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Sooner or later 이렇게 하면 이 to는 여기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여기로 연결되네요. 그죠? Be bound to 이렇게 되는 건데 sooner or later 조만간 be bound to contribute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뭐 하는데요? To 어디에 기여하냐면 to major advance 주요한 발전이죠. In our understanding of nature 자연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서의 주요한 발전에 조만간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be bound to는 뭐뭐 하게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는데요. 기여하게 되어 있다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Even such a great physicist as Newton wrote, "If I can see a little farther, it is by standing on the shoulders of giants."
Even such a great physicist, 그렇게 위대한 물리학자조차도 뉴턴과 같은 그러한 위대한 철학자들도 이렇게 되겠네요. 썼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If I can see a little farther, 만일 내가 좀 더 멀리 볼 수 있다면 그것은 섬으로써이다. By ing죠. 어디에 섬으로써이다? On the shoulders of giant. 거인의 어깨 위에 섬으로써이다. 섬으로써 더 멀리 볼 수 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과학과 예술이 어떻게 다르냐? 과학은 축적해 나가는 거고 협력을 해야 되는 반면에 과학은 예술품 그 자체로 완성적인 측면이 있다. 이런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